네, 안녕하세요. 하이닥이 간다 아나운서 조아라입니다. 마지막 시간입니다. 아산본내과 류마티스 전문의 원제범 원장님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번째 시간인데요. 전신 통증도 있다고 해요.
음.
전신 통증은 뚜렷하게 어떤 증상이 나타나고 정확하게 어떤 질환일까요?
전신 통증은 질환이라기보다는 이제 증상인데요.
네.
전신에 이제 통증이 나타나면 이제 전신 통증이라고 하는 건데, 이 전신 통증이 이제 나타나는 양상이 크게는 이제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뭐 어깨가 아프면서 이제 무릎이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그다음에 뭐 발목도 좀 아프고 뭐 이렇게 나타나는 경우에도 뭐 전신에 걸쳐서 나타나기 때문에 전신 통증이라고는 할 수 있는데, 어, 이러한 경우에 각각의 원인이 이제 다른 원인에 의해서 이런 통증이 나타날 수 있거든요.
음.
이제 각각의 이제 원인을 신체의 부위마다 해결을 해줘야 이제 통증이 해결되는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전신 통증 자체가 이제 한 가지 기전에 의해서 나타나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런 경우는 통증이 이제 만성화되면서 뇌에서 인식하는 자체가 약한 자극에 대해서도 통증으로 인식을 하게 되면서 신체 어느 부위에 자극을 줘도 예, 통증을 느끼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음.
이러한 기전에 의해서 생기는 전신 통증이 나타난 질환이 대표적으로 섬유근육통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이런 섬유근육통의 경우에는 전신에 걸쳐서 매우 심한 통증이 나타날 수가 있겠습니다.
어, 네네. 섬유 근육통은 자세하게 어떤 증상일까요?
네. 섬유근육통은 이제 전신에 걸쳐서 이제 극심한 통증이 나타나게 되고, 그 다음에 전신적인 여러 가지 증상들이 동반돼서 나타날 수가 있거든요.
네.
어, 만성 통증이 이제 나타나 생기게 되면 이제 우울증도 생길 수 있고, 뭐 소화불량, 어, 불면증 여러 가지 증상들이 생길 수가 있는데, 이런 증상들이 이제 같이 나타나면서 약한 자극에 대해서도 굉장히 심한 통증으로 뇌에서는 받아들이기 때문에 이런 통증이 이제 발생하게 되면 치료가 쉽지는 않습니다.
음. 네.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치료를 하게 되면 통증이 호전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통증에도 이렇게 종류가 많은데 섬유 근육통을 의심해 볼 만한 뚜렷한 증상이 있을까요?
어, 그래서 예전에 이제 섬유근육통 진단 기준에서 이제 앞, 신체의 압통점이 몇 개냐, 몇 개 이상이냐를 기준으로 했던, 어, 경우가 있었는데, 어, 예를 들어서 목 쪽, 뭐 등 쪽, 허리 쪽, 그다음 위팔, 뭐 그런 부위들의 압통점이 몇 개 이상이냐, 그런, 어, 것을 기준으로 해서, 어, 나눴던 적이 있었는데요.
어,
어, 이런 압통점이 나타날 수 있다는 것이 하나의 특징이 될 수 있겠고, 신체의 어느 부위를 눌렀을 때 일반 사람들은 통증을 느끼지 않는 강도에도 섬유근육통 환자분들은 통증을 많이 느낄 수 있다는 것이 특징이 되겠습니다.
네, 전신 통증 굉장히 괴로울 것 같은데요. 전신 통증에 대처하는 방법이 또 따로 있을까요? 또 치료 방법은 어떤 건지도 궁금합니다.
네, 그래서 현재는 사실 섬유근육통에 대한 치료 방법이 그렇게 다양하지는 않은 실정인데, 뭐 의학적인 방법, 뭐 한의학적인 방법 등의 방법을 통해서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섬유근육통이 있을 때 일단은 뭐 약물 치료, 뭐 명상요법 그런 게 이제 기본이 되는데, 여러 가지를 이제 관리를 잘 해줘야 되겠지만 먼저 어, 수면 관리를 잘 해주는 것이 예, 중요하겠고, 스트레스 요인들을 이제 없애는 것이 일단 중요하겠습니다.
음, 네.
잠을 잘 못 자게 되면 통증이 더 심해지고, 통증이 더 심해지면 잠을 더 잘 못 자기 때문에 이런 악순환의 고리를 끊어주는 것이 예, 중요하겠고요. 그 다음에 섬유근육통 환자 중에서도 전신 통증이 나타나지만 어느 특정 부위가 더 아픈 부위가 또 있거든요.
네.
이렇게 심한 통증 부위가 있는 경우에는 주사 치료를 한다든지 여러 가지 치료를 통해서 그런 부분을 이제 하나하나 이제 해결을 해 나가면서 통증이 호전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선생님은 또 양한방을 동시에 하시잖아요.
네.
병원에서는 어떤 치료를 중점적으로 하시나요?
네, 이렇게 온몸이 쑤시고 아픈 경우에는 섬유근육통 때문에 그런 경우도 있지만, 섬유근육통이 아니면서 또 온몸이 쑤시고 아프거나, 어, 온몸이 뭐 저리거나 팔다리가 시리거나 뭐 온몸이 찌릿찌릿하거나 뭐 신체에 뭐 좌측만 뭐 아프다든지 여러 가지 다양한 증상들이 있는데, 이러한 다양, 다양한 증상들이 있을 때 통증을 유발하는 특정 원인은 없는지 여러 가지 검사를 통해서 살펴보는 것이 중요하겠고, 그 중에서 이제 중요한 것은 혹시 류마티스 질환하고 관련 없는지를 확인을 해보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네. 음.
그래서 검사를 통해서 만약에 류마티스 질환일 경우에는 그 질환에 해당하는 치료법을 어, 사용하면 되겠고, 만약에 류마티스 질환이 아닐 경우에는 여러 가지 치료법을 동원해서 치료를 하게 되는데, 우선은 저희 병원에서는 뭐 약물 치료, 그다음에 통증이 심한 경우에 쓰이는 통증 수액 치료, 그 다음에 어, 주사 치료를 통해서 어, 통증이 극심한 부위를 어, 조절을 해주는 주사 치료, 그 다음에 어, 근육이 많이 뭉쳐 있다든지 재생 치료가 필요한 경우에는 체외 충격파 치료, 그리고 어, 척추의 교정이 필요하다든지 근막 이완이 필요한 경우에는 도수치료, 그리고 음, 한방적인 치료로는 어, 침치료나 한약치료 등을 통해서 어, 이런 전신 통증에 대해서 치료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이렇게 다 같은 통증이 아니라 구분하는 것도 중요할 것 같고요. 그에 맞는 양방, 한방 함께하면서 치료를 꾸준히 해나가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 아산본내과 류마티스 전문의 원제범 원장님과 귀한 시간 나눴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